강아지 간 및 담즙산 수치 낮추는 방법. 선생님, 안녕하세요. 강아지는 말티즈이고 올해 12살입니다. 강아지 간 수치가 높고 담낭 내 슬러지가 있어서 닥터엠 디톡스 제품 먹일까 하는데요. 간 수치뿐 아니라 담즙산 수치도 높다고 하는데 이 제품을 먹이면 되는 건가요? 그리고 닥터엠 디톡스 상품 설명을 보니까 3단계에서 담즙 분비 촉진이라고 써있는데 강아지에게 이 제품을 먹이면 담즙산 수치가 더 올라가나요? 닥터엠 헤파틱이라는 간영양제도 있던데 간 영양제를 먹여야 하는지 아니면 디톡스 영양제가 좋은지 잘 판단이 안 되네요. 자세한 설명과 어떤 제품을 먹여야 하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강아지 담즙산 수치는 혈중 담즙산 수치와 요담즙산 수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말하는 담즙산 수치는 혈중 수치를 의미하고 말씀하시는 수치도 혈중 담즙산 수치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강아지 혈중 담즙산 수치가 증가하는 원인으로는 간질병 등으로 인한 간기능 이상과 담도에 생긴 슬러지 등 담도계통 질병이 대부분입니다. 강아지 중요간 수치에는 ALT, AST, ALP라고도 부르는 ALKP 등이 있는데요. 간세포가 손상을 받거나 파괴돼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이들 효소의 혈중 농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강아지 간 수치 중 ALPK 수치 증가는 간에 이상이 생긴 경우보다 담도에 슬러지나 담석이 있는 경우가 더 많은데요. 담도가 막혔거나 내부 스테로이드 분비 증가 또는 스테로이드의 투여에 의해 정상 범위의 10배 이상을 초과하기도 합니다. 현재 강아지 간 수치와 담즙산 수치가 함께 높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간 수치가 높은지를 잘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강아지 담즙산 수치가 높은데 간 수치 중에서 ALPK만 높다면 간보다 담도에 이상이 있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할 수 있지만 모든 간 수치가 다 높다면 간과 담도에 모두 문제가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닥터엠 디톡스는 강아지 체내의 독소나 독성 물질의 배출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영양제로 간에서는 독성 물질의 해독을 촉진하고 해독된 물질의 배출을 돕기 위해 담도에서 담즙산 분비를 증가시키는 작용을 하는 제품입니다. 따라서 담도에서 분비가 증가한다고 혈중 담즙산 수치가 증가하는 것은 아닌데요. 그 이유는 분비된 담즙산은 담도 슬러지나 해독된 독성 물질과 함께 장으로 배출돼 변을 통해 배설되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강아지 간 기능 관련 수치인 ALP와 ALT 등이 정상인데 담도 슬러지가 있고 담즙산 수치가 높다면 닥터엠 디톡스가 적합한 제품이지만 간 수치가 높은 상태에서 담즙산 수치도 높다면 간 이상이 확실하기 때문에 우선 강아지 간 영양제인 닥터엠 헤파틱을 먹이시고 간 수치와 담즙산 수치의 변화를 지켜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